바꿀래요, 바꿀래요, 백다래와 바꿀래요. 야호!
네, 안녕하세요. 화순 국민 여러분, 저는 백다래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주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실 텐데요. 저는 이번 나주 화순 지역의 더불어민주당 경선 예비 후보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백다래입니다. 어, 제가 오늘 와 있는 곳은요, 화순군 북면에 있는 아산초등학교입니다. 어, 제가 이제 화순에 있는 이 초등, 아산초등학교까지 오게 된 것은 어제 그제 이 학교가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던 건데요. 어, 이슈가 된 이유가 이 초등학교가 인구 감소로 인해서 어, 이 상태로 좀 몇 년 가면 폐교를 하게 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교 교장 선생님이 이 폐교를 막기 위한 아주 굉장히 극단적인, 아주 파격적인 그 방법으로 어, 전국적으로 이 학교로 전학 오는 가족에게는 아, 무상 임대 주택을 제공하겠다고 하는 그런 이제 광고를 낸 건데, 아, 그게 상당히 이슈가 되고 또 문의 신청도 많은 것으로 이렇게 좀 기사가 떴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보다 더, 더 좀 재밌는 것은, 아, 학교 그거 폐교하면 되지, 효율적이지, 무슨 삼, 사억씩 들여서 어, 집을 제공하고 겨우 어, 네 명의 학생 정도, 많으면 네 명의 학생 정도를 이전시키, 저기 전학시키는 건데 그게 그 뭐 적절한 것이냐, 효율적인 것이냐, 이런 비난이 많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 그 교장 선생님, 선생님께서 뭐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이 학교가 없어지는 것이 미치는 파장, 즉 이 학교가 사라짐으로써 어, 주변의 우체국이나 보건소나 기타 뭐 편의시설들, 기반시설 자체가 궁극적으로는 이제 사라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아주 기본적인 거점 시설들이 사라지면서 이 주변 전체가 소멸되는 그런 소위 지방 소멸의 전형적인 어떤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학교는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된다. 즉 이 마을을 유지하기 위한 거점으로서 학교는 반드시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삼억, 사억이라는 비용으로 말할 수 없다라는 이런 어, 그런 그 항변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 제가 지방 소멸 문제를 이천십삼 년도부터 연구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은 나주에 와서 어, 이 문제, 지방 소멸 문제, 그 다음에 도시, 아, 지역 불평등 문제, 여러 가지 것들을 지금 제가 연구하면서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 이 선생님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실은 아, 오전에 이 기사를 보고 다른 스케줄을 제치고 제가 화순 쪽으로 왔습니다. 그 화순 국민님들께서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화순은 전남에서 빈집이 제일 많은 그 지역입니다. 그 다음이 나주예요. 이 통계가 제가 작년 십팔 년도에 봤던 통계인데 지금 어떻게 좋아졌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좋아지지 않았을 겁니다. 다른 빈집이 주로, 저기 더 늘어나지 않을 그런 특별한 요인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 그런 이제 나주의 이런 그 빈집이 많은 상황에서 어, 이 아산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과 이 학교 측의 어떤 발상, 아이디어, 어, 정책 제안은 대단히 어, 눈여겨볼 만하고 활용을 해야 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왔습니다. 음, 학교가 굉장히 아담하고 이뻐요. 그리고 이렇게 이, 이 굉장히 산속에 둘러싸여 있어서 아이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는 그 환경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어쨌든 지금 뭐 질, 어, 문의가 아주 폭주하고 있다고 교장 선생님 조금 전에 잠깐 만났는데 어, 폭주하고 있고 어제 하루 종일 뭐 업무를 보지 못할 정도로 관심들이 많았다라고 하거든요. 자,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나주화순의 문제는 광주에 인접해 있으면서 어, 광역도시의 그 블랙홀 현상 때문에 빨리 빨려 들어갈 현상 때문에 전남에서 가장 빈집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이제 나주 화순의 그 인구 급감 현상이나 빈집률 증가, 물론 빈집률 증가는 이런 아산초등학교처럼 대단히 면 단위의 아주 그 시골 마을에서 벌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어떤 빈집의 증가와 폐교가 이렇게 예상되는 학교가 많은 상황에서 근본 아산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의 파격적인 아이디어, 정책은 이번 이십일 대 총선, 나주화순 총선의 그 최고의 제일의 어떤 이슈가 돼야 되지 않냐 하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찾아온 겁니다. 어, 지방 소멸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지방 국민의 당면한 일 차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방 소멸의 문제, 그리고 어, 우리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어, 이 다녀야 되는 학교 폐교 문제가 주된 관심사가 되지 못하고 불가피한 것으로 이렇게 치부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이 어, 이 이슈로 어, 실질적인 정책이 나오기를 기대를 합니다. 어, 저도 물론 이 정책 전문가로서 그리고 어, 이런 지방소멸의 문제를 주요 이슈로 해서 뭐 그런 어떤 문제 인식을 가지고 어, 출마를 했습니다만, 좀 더 현장에 제가 와서 함께 공유함으로 해서 우리 어, 나주화순 시 국민의 어, 실질적인 관심사가 되고, 그 다음에 많은 어떤 정책 아이디어들이 우리 아산초등학교 선생님들처럼 학교 측처럼 더 많이 어, 생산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십일 대 총선, 예, 지방이 살아나는 그런 어떤 전환점이 되는 선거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화순에 있는 아산초등학교 직접 찾아왔습니다. 화순 국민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저에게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백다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